다윗의 용사들이 블레셋과 싸운 이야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의 그 이웃 국가로서 철기 문화로 무장한 강력한 해양 민족 출신의 아주 호전적이고 전쟁에 능한 그런 나라죠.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이 블레셋만큼 이스라엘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괴롭힌 정말 철천지 원수 같은 그런 나라도 없습니다. 자, 그 블레셋이 한동안 다윗의 전성기 때 힘을 쓰지 못하고 완전히 다윗의 그 왕국 앞에 굴복하다가 이제 그동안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이 다윗이 범죄한 이후에 그 나라 안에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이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또 내전도 일어났었고. 그러니까 그 틈을 타서 다시 이스라엘 쳐들어온 거죠. 자, 블레셋과의 전투는 항상 다윗이 앞장서서 참전해서 물리치곤 했는데 이제 다윗이 상당히 나이가 많아서 늙었습니다. 그래도 블레셋과의 중요한 전투이기 때문에 다윗이 직접 참전을 했는데 <clears throat> 블레셋 사람과 싸우다가 다윗이 피곤해졌다. 그래서 나이가 있으니까 거인족의 아들 중에 무게가 300세겔 되는 노창을 들고 새 칼을 찬 이스비브놉이라고 하는 블레셋의 아주 이 골리앗과 같은 그런 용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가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 요압 장군의 동생이죠. 아비새가 다윗을 도와서 그 블레셋 사람들을 쳐 죽였다. 그래서 뭐 나이는 어쩔 수가 없죠. 제가 얼마 전에 전국 목회자 축구대회 우리 교단에서 해마다 하는 큰 대회인데 전국 지방에서 24개 팀이 참가를 했는데 저도 하도 이웃계 목사님이 가자 가자 가서 좀 물이라도 떠다 달라고 그래서 따라갔어요. 따라가서 한 두 게임 20분씩 후반만 좀 뛰었는데 24개 팀 중에서 우리가 5게임을 뛰었는데 5번 경기에 4번 이기고 1번 졌어요. 4승 1패. 8강까지 올라갔다가 8강에서 워낙 작년 우승팀을 만나가지고 졌는데 저보고 가자 가자 했던 그 목사님이 5게임에 6골을 넣었어요, 혼자. 예. 근데 이분이 저보다 나이가 3살이나 많은 분인데 막 펄펄 날라요. 손흥민이에요, 손흥민 완전히. 예. 한 게임에서 3골을 넣어가지고 해트트릭도 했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5게임쯤 뛰니까 완전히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완전히 퍼져가지고 못 뛰더라고요. <laughs> 마지막 게임에. 그래서 한 20년 전만 해도 자기가 40대 때만 해도 막 펄펄 날라가지고 최다 득점왕 3도 받고 막 그랬대요. 자기 팀이 3회 연속 우승도 하고 막 그랬다 그러는데 나이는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사람이 늙으면. 다윗도 소년 시절에 골리앗을 물맷돌 하나로 물리친 엄청난 용사 아니었습니까? 그러나 이제 늙으니까 이제 하마터면 이스비브놉이라고 하는 이 무시무시한 거인족의 아들, 예, 네피림, 창세기 보면 네피림 있죠? 거인족. 전승에 따르면 이 거인족들은 그 노아 홍수 이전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자로 아내를 삼았다 그랬죠. 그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현이 보면은 천사들을 가리키는 표현으로 구약에 나오거든요. 이게 천사들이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지만은 이 사람의 아들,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이 천사들이 사람과 여자들과 성관계를 해가지고 그 사이에서 태어난 돌연변이 같은 족속의 네피림, 막 거인들이 태어나는 거예요. 그 지금도 막 키가 3m, 4m 되는 엄청난 거인 유골들이 막 전 세계에서 발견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네피림이 상당히 그 과학적 근거가 있는 성경 구절입니다. 신화가 아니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실 때 이 타락한 천사들이 사람의 딸들과 관계를 맺어가지고 그 사이에서 막 이게 태어나서는 안 될 이 괴물들이 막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노아 홍수 심판을 통해서 완전히 세상을 진멸할 수밖에 없었다. 이런 그 주장을 하는 성경학자들이 있어요. 뭐 한 주장이긴 하지만요. 어쨌든 분명히 여호수아 시대에도 보면 아낙자손들, 즉 거인족들의 후예거든요. 이 네피림들이 전멸했지만 어쨌든 그 네피림들의 후예가 이 골리앗도 키가 거의 2m 97cm거든요. 성경에 그 키가 나오잖아요. 치수를 계산해 보면 2m 97. 이야, 그 저보다 1m 28cm가 큰 거예요, 키가. 이거 거인이죠, 거인. 예. 예, 그런 거인족들과 지금 싸우는데, 예, 얼마나 무시무시합니까? 무게가 300세겔이나 되는 노창을 들고, 300세겔이 여기 보니까 3.4kg이래요. 창 하나의 무게가 3.4kg나 되는 이 무시무시한 노창으로 다윗을 죽이려고 하니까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다윗을 도와서 그 사람을 쳐 죽여서 구해내고, 그때 다윗의 추종자들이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왕은 다시는 우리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다윗이 죽어버리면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니까. 그래서 이때로부터 다윗은 전장에서는 은퇴를 하는 거예요. 후방에서 지휘만 하고. 예. 또 18절에도 보면 두 번째 용사가 나옵니다. 후사 사람 십브개가 거인족의 아들 중에 삽이라고 하는 블레셋 용사를 쳐 죽였습니다. 또 세 번째 블레셋 사람 고베 전쟁할 때 베들레헴 사람 야레오르김의 아들 엘하난이 가드 골리앗의 동생 라흐미를 죽였다. 그랬어요. 골리앗도 거인인데 그 동생도 거인이었던 것 같아요. 그 자의 창자로는 베틀채 같았더라. 베틀채가 어떻게 생겼는지 저는 본 적이 없는데 엄청 큰가 보죠. 또 네 번째는 가드에서 전쟁할 때 그것에 키가 큰 자 하나는 손가락과 발가락이 각기 6개씩 24개가 있는 괴물이에요. 육손이라고 그러죠. 육손이. 육손이. 예? 이 손가락 발가락이 24개라는 말은 이거 뭔가 일반인에게 없는 어떤 괴력이 있는 괴물이란 얘기죠. 이 육손이 괴물을 다윗의 형 삼마의 아들 요나단이 죽였다. 이렇게 네 사람 가드의 거인족의 소생이 다윗의 손과 그의 부하들의 손에 다 넘어졌더라. 여러분, 오늘 이게 뭐 우리에게 고대 전쟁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도 이 블레셋의 거인족의 후예인 이 블레셋의 용사와 같은 이런 이 거인족들이 우리의 적으로 끊임없이 원수 마귀의 공격이 이 거인족과 같은 이런 악한 영들의 공격이 천의 얼굴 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예. 신앙생활은 끊임없는 영적 전쟁이에요. 오늘 이제 이따 여기 공부하러 오실 박사과정에 지금 한 10여 분 오실 것 같은데 여자 목사님 한 분은 24시간 릴레이 금식기도 운동 본부를 만드신 분이에요. 야, 대단한 분이 오십니다. 24시간 릴레이 금식기도 운동. 카톡에 들어와 있는 이 운동을 같이 하는 분이 133명이에요. 저도 초대를 했어요. 예? 이 133명이 n분의 1로 해가지고 24시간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 릴레이로 금식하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 단톡방에 올라오는 중보기도 제목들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133명이. 그 멤버 중에 막 대단한 분들이 많더라고요. 한동대 총장도 들어와 있고, 야, 여자 목사님이 이게 보통 분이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분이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아, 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이 마귀들의 영적 공격이 얼마나 무시무시한지 모른다는 거예요. 영적 전쟁이 지금 얼마나 치열하게 일어나고 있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게 기도밖에 없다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가 이 영적 전쟁에 절대로 승리할 수 없고, 전도도 이분이 또 전도대장이에요. 전도지를 직접 만들어가지고 막 전국에 막 몇만 장씩 배포하는데, 전도지가 우리가 뭐 이렇게 찌라시처럼 뿌리는 이런 전도지가 아니라 예쁘게 이렇게 수를 놓아가지고 딱 받으면은 누구도 버리지 않는 그런 전도지. 안에 열어보면 복음의 내용을 사영리처럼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 전도지인데, 이거를 막 하나에 제작비가 한 장에 5,000원씩 들어가는 전도지를 몇만 장을 만들어가지고 막 카이스트에도 집어넣고 이화여대도 집어넣고 막 전국 대학에 막 뿌리는데, 제일 사람들이 잘 가져가는 전도지래. 너무 이쁘니까. 무슨 이렇게 예쁜 지갑같이 생겼어요. 술을 넣은 지갑같이. 근데 전부 자기가 카드로 긁는데 하나님이 다 채워주신대요. 네, 할렐루야. 기도대장, 전도대장이신데, 그 제가 야, 너무 도전을 받아가지고 우리 교회 한번 좀 강사로 모시려고 그래요. 주일 오후에 특강, 예, 전도 특강 강사로 한번 모시려고 하는데, 동학사 주지스님을 전도했다니까요, 작년에. 동학사에서 제일 높은 위치에 있는 <laughs> 주지스님을 전도해가지고 전도한 동영상을 저한테 막 보여주더라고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 시대에도 이 거인족들이 있어요. 우리를 두렵게 만들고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이 블레셋의 거인족 같은 이스비브놉, 이름도 어려운데, 예?
이스비브놉, 이스비브놉, 이런 이스비브놉 같은 무시무시한 원수들이 끊임없이 우리를 노리고 우리를 죽이기 위해서, 우리를 멸망시키기 위해서 넘어뜨리려고 천의 얼굴을 가지고 공격해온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다윗이 피곤할 때 죽이려고 했죠. 우리가 지쳐있을 때, 우리가 연약한 틈을 정말 귀신이 귀신같이 노리고 공격해옵니다. 우리가 방심할 때, 우리가 피곤해져 있을 때, 우리가 연약해져 있을 때 우리를 공격해요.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의 삼겹줄로, 우리가 중보기도의 삼겹줄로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우리를 서로를 지켜줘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다윗이 하마터면 노창에 맞아서 한 방에 그냥 훅 갈 뻔했잖아요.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도와서 그를 쳐 죽입니다. 또 다른 세 명의 거인족들도 다윗의 부하들이 용감하게 싸워서 다 물리칩니다. 여러분, 물론 다윗의 용사들도 참 용사들이고 싸움을 잘하지만 그들이 싸움을 잘해서 이긴 게 아니라 그 다윗의 용사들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다윗처럼, 용장 밑에 약졸 없다는 말이 있는데 다윗이 용사 중에 용사였기 때문에 다윗 최측근의 그 부하들이 얼마나 용맹한 용사들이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자기 주군의 그 믿음을 본받아서 믿음의 용기가 있었던 거죠. 하나님이 함께하는 믿음의 능력으로 이 무시무시한 거인족들을 물리쳐 이겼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의 삶에도 거인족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돈이라고 하는 거인족이 있고, 어떤 사람은 이성의 유혹이라고 하는 거인족이 있고, 어떤 사람은 이 속썩이는 자식들의 거인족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그 인간관계의 거인들이 끊임없이 우리를 두렵게 만들고 낙심하게 만들고 죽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다윗의 네 용사처럼 블레셋의 네 명의 거인족들을 물리친 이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용사, 다윗의 용사들처럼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우리를 공격해오는 이 수많은 원수마귀의 이 거인족들과 싸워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 축복교회가 이 마지막 때에 악한 영들의 이 영적 공격을 물리치고 이 영적 전쟁에 승리하는 하나님의 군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다윗의 군대와 같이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군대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